하필이면 아랫목에 있던 아기를 깔고 쓰러진 거요. 아기가 숨이 막혀 그대로 죽었지 뭐야. 며느리가 방에 들어와 보곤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지만 아무 말도 안 하고 아기를 안고 밖으로 나왔어. 마침 남편이 들어오기에 모든 걸 이야기했지. 우물가에서 만난 일, 데려와 대접하다가 아기가 죽은 일까지. 아들 내외의 심정이 어떻겠어? 원수 같아 보여도 모자랄 판이지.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느냐?
아버지는 깨나셨어?
아직 주무시고 계셔요.
아버지가 아시면 상심이 크실 테니 아버지 모르게 아이를 갖다 묻읍시다.
이러는 거요. 그래서 아기를 안고 뒷산으로 올라갔어. 구덩이를 파고 아기를 막 묻으려는데 아기가 꿈틀거리더니 응애 하고 우는 거야. 숨이 막혀 기절했던 아기가 이제 살아난 거지. 두 부부가 얼마나 기뻤겠어. 그런데 아기를 꺼내 안고 보니 아기 묻으려고 파놨던 구덩이에서 뭐가 번쩍번쩍 빛이 나는 거야. 들여다보니 금덩어리였지 뭐야. 그것도 하나 둘이 아니라 지천이야. 부부는 금덩어리를 모조리 파서 짊어지고 내려와 팔았어. 그 돈으로 큰 부자가 되어 평생 잘 살았지 뭐야. 행복하게 잘 살다가 어저께 죽었다는 말도 있고 아직도 산다는 말도 있고 그래.